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 정부가 최근 북한의 이른바 정찰위성 발사에 대한 대응으로 북한 회사와 관계자들에 대한 독자 제재 조치를 각각 발표했습니다. 미한일 정상들이 삼 국 정상회담을 통해 북한 위협에 대한 공동 대응을 약속한 뒤 나온 동시 독자 제재로 국제사회의 경각심도 더 높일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허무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외교부가 일 일 조치한 대북 독자 제재 대상은 북한이 무인기와 위성 관련 기술 개발과 인력 송출에 관여한 기관 한 곳과 인물 다섯 명입니다. 먼저 북한의 류경 프로그램 개발 회사는 무인기와 위성 등 관련 핵심 기술 개발과 정보통신 아이티 기술 인력 송출에 관여한 혐의입니다. 이와 관련한 류경 프로그램 개발 회사 사장 류경철과 중국 선양 주재 대표 김학철, 진저우 주재 대표 장원철, 단둥 주재 대표 리철민과 부대표 김주원 등 다섯 명도 제재 대상에 올랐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북한의 이른바 정찰위성 명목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핵미사일 개발과 자금 조달에 관여한 이들을 독자 제재 대상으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제재 대상은 한국이 최초로 지정하는 것으로 북한의 위성이나 무인기 개발, 대북 제재 회피, 핵미사일 자금 조달 활동 차단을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을 선도해 나간다는 강력한 의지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들 개인 기관 등과 한국 국민이 금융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 허가가 필요하며 허가 없이 거래할 경우 관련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일본도 대북 독자 제재를 단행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각의 결정을 통해 조선엑스포 합영회사 등 기관 세 곳과 북한 해커 박진혁 등 개인 네 명을 대북 제재 명단에 추가로 올렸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마스노 히로카스 관방장관은 이날 기자회견을 통해 북한의 도발 행위에 대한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このような状況の中、米国及び韓国、韓国とも歩調を合わせ、本日の閣議においては、拉致核・ミサイルといった諸懸案の包括的解決のための我が国のさらなる対北朝鮮措置として、北朝鮮関連の安保理決議で禁止されている核・ミサイル計画等に関与したさん団体よん個人を外為法に基づく資産凍結等の対象として追加指定することを了解しました。
앞서 미국 재무부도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더블유엠디 개발과 관련된 북한인과 러시아인 등 개인 두 명과 기업 한 곳에 대한 제재를 전격 단행했습니다.
북한 국적자 전진영과 러시아 국적자 세르게이 코즐로프, 러시아 소재 업체 인텔렉트 엘엘씨를 특별 제재 대상에 추가한 것입니다. 미한일 삼 국의 이 같은 조치는 캠프 데이비드 삼 국 정상회의에서 합의된 북한 위협에 대한 공동 대응을 실질적으로 이행한 것입니다. 실제로 미한일 삼 국 외교장관들은 지난달 이십사일 북한이 이른바 정찰위성 이 차 발사 직후 통화를 하면서 대북 독자 제재를 검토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미한일 정상회의를 통해 삼 국 간 대북 공조를 한층 더 강화하기로 합의한 후 이루어진 이번 조치는 국제사회 제재망을 더욱 촘촘하게 하고 우방국 간 대북 정책 공조를 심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면서 북한의 도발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 허무입니다.
한국 외교부는 삼십일 일 저녁 보도자료를 통해 박진 장관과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이날 팔십 분 동안 통화에서 한중 관계, 한반도 문제, 역내외 정세 등 상호 관심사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양측은 올해 한중 관계가 새로운 미래 삼십 년을 맞이하는 첫 해로서 앞으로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 발전을 위해 다방면에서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기로 했다면서 이를 위해 양측은 다양한 수준에서 고위급 교류와 소통을 적극 추진해 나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박 장관은 희토류 원자재 등 한중 공급망의 안정화 노력과 중국 내 우리 기업들의 안정적이고 우호적인 투자 환경 유지를 위한 왕 위원의 각별한 관심을 당부했으며 북한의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소위 위성 명목의 장거리 미사일 발사에 이어 한국을 상대로 한 전술핵 타격 훈련이라면서 단거리 미사일 발사를 감행했음을 지적하고 북한이 도발을 중단하고 담대한 구상에 따라 비핵화의 길로 돌아오도록 중국 측이 건설적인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은 한국의 박진 외교부 장관과의 통화에서 중국은 한중일 삼 국 협력 의장국으로서 한국이 삼 국 협력 증진을 위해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을 지지한다고 말했다고 중국 관영 씨지티엔 방송이 일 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왕이 부장은 특히 중국과 한국 관계 발전에는 내부적 추진력과 불가피한 논리가 있다면서 어떤 제삼자의 영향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밝혔으며 중국과 한국은 수교의 본래 의도와 우호 협력의 올바른 방향을 고수해야 하며 이념적 대립을 자제하고 지속적, 장기적 관계를 함께 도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군 당국은 북한이 지난달 이십사일 이른바 정찰위성을 탑재해 쏜 우주발사체의 낙하물 인양작전을 종료했습니다. 한국합동참모본부 관계자는 북한 우주발사체 잔해물 인양작전을 지난달 삼십일일부로 종료했다면서 팔 일간 진행한 작전에서 유의미한 잔해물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전했다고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이를 보도했습니다. 또 이 관계자는 잔해물 낙하 예상구역에 함정과 항공기, 심해 잠수사 등을 투입했으며 관련 기관 협의 결과 추가 작전의 유의미한 잔해물 수거 등의 결과는 없을 것으로 판단했고 태풍 등 기상 여건을 고려해 인양작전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인양작전에서 유의미한 잔해물이 나오지 않은 것은 북한이 발사체에 자동 폭파 장치를 설치해 폭발시키면서 발사체가 잘게 쪼개졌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군이 유사시 적 지역 감시 정찰뿐 아니라 주요 시설 타격 등 임무를 수행할 드론 작전사령부를 창설했습니다. 한국합동참모본부는 일 일 김승겸 합참의장 주관으로 드론 작전사령부 창설식을 진행했으며 드론 작전사령부는 육해 공군, 해병대로 구성된 한국군 최초의 합동전투부대로 합참의장이 지휘 감독하는 국방부 직할부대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드론을 주요 작전수단으로 하는 이 부대는 유사시 적의 무인기와 핵 대량 살상 무기 등 다양한 비대칭 위협에 대한 억제 및 방어, 공격 작전을 수행하고 여러 전략, 작전적 수준의 감시, 정찰, 타격과 심리전, 전자전을 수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초대 드론작전 사령관을 맡은 이보형 소장은 취임사에서 적이 또다시 무인기로 도발한다면 즉각적이고 압도적인 대응을 통해 적에게 참혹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임을 분명하게 인식시켜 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해커 조직이 탈북민 등의 개인정보 탈취를 목적으로 유명한 북한 인권단체를 가장한 피싱 사이트를 만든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국의 사이버 보안업체 지니언스 시큐리티 센터는 일 일 북한 해커 조직 에이피티 삼십칠이 지난 칠월 이십사일 미국 소재 비영리 단체인 리버티 인 노스코리아의 북한 인권활동 지원 프로그램 안내문으로 위장한 이메일을 대북 활동가들에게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해당 이메일은 리버티 인 노스코리아가 실제 운영하는 체인지 메이커 활동지원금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한다는 내용으로 탈북민과 유관단체 관계자들을 유인했으며 하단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면 피싱용 도메인으로 연결되면서 공격자 그룹이 탈취하는 구조라고 밝혔습니다.
지니언스 시큐리티 센터는 거점 서버 흐름을 추적한 결과 북한 해커 조직 에이피티 삼십칠의 인프라로 연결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북한 해커 그룹 에이피티 삼십칠은 기밀정보 수집을 주 목적으로 금성 백이십일, 스카크러프트, 레드아이즈, 그룹 일이삼 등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중국 랴오닝성 선양에서 한국 비자 신청센터를 개설했습니다. 선양 비자 신청센터는 일 일 최희덕 한국 외교부 선양 총영사와 중국 동북 삼성 외사 판공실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소식을 갖고 오는 사 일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간다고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센터에서는 서른다섯 명의 인력이 랴오닝성과 지린성, 헤이룽장성 등 중국 동북 삼성의 비자 신청 접수와 교부, 전화 상담 등의 업무를 담당하며 비자 신청 서류 심사 발급은 종전대로 총영사관이 맡습니다. 또 한국 외교부의 선양 총영사관은 지난 일월 중국의 국경 개방 이후 한중 인적 교류가 급증하고 중국인 비자 발급 업무가 크게 늘었다면서 이 센터는 한국 방문 수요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비자 발급 업무의 편의성을 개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선양 총영사관 관할인 중국 동북 삼성의 올해 일월에서 칠월까지 비자 신청 건수는 십일만 오천여 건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하고 방역 통제가 엄격했던 작년 같은 기간 이만 오천여 건의 사 점 육 배라고 연합뉴스는 보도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